예, 안녕하세요. 예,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. 자, 그, 어, 오늘이 그, 어, 미국 독립기념일이에요. 독립기념일. 그래서, 어, 지금 소리 들리시죠? 예, 이제, 이제 사방군데에서 이제 지금 이제, 어, 폭죽하고 이제 총 쏘고 그럽니다. 근데 이제 오늘도 작년에도 그 영상에 두 개 올렸어요. 예, 잠깐, 어, 올려드렸고, 올해 또 한번 총 쏘고, 그 다음에 그, 어, 몇 발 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, 또 이거, 이거, 이건 뭐냐면 에이알 십오, 예, 에이알 십오이에요. 예, 이렇게. 예, 에이알 십오이고, 요거는 십이 게이지, 어, 십이 게이지 샷건. 그 다음에 요거는 헨리 이십이, 이십이 구경. 예. 그죠. 그 다음에 이제 주머니 안에 있는 거, 요건 뭐냐면, 예, 예, 스미스 웨슨, 어, 삼십팔 구경. 예, 그래서, 아, 요거 한번 쏴볼게요. 지금 뭐, 사방군데 총 쏘고 난리 났네. 예, 일단, 어, 총알이 세 개. 네, 이제 집어넣고, 집어넣고, 네. 여기, 여기. 쏠게요.
넣었습니다. 이거 세 발 쏴놓고, 네, 뜨겁네. 그다음에 어, 요번에는 그 여기 이십이 구경 여기 요거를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총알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. 세 발만, 세 발만 쏘겠습니다. 세 발만.
오!
이제 요거는 이십이 구경이요. 네, 지금 그 하나는 그냥 안 나갔어요. 그래서 하나 가서 집어넣어서 하나 더, 하나 더 이렇게. 그래서
나도 한 번 해.
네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건 이십이 구경. 요거는 이제 십이 게이지 샷건이에요. 그래서 있는데, 아, 이게 또 총알을 안 가져왔네.
네. 내 거 써야지.
자, 요거는, 요거는 그냥 안 쏠게요.
가지고 놨던 총인데.
예, 안 쏘고 지금 총이 몇 자루 더 있는데, 요거는 이제, 어, 스미스 웨슨, 어, 삼팔구경이에요. 조그만 건데, 조그만 총인데 손에 딱 들어가죠. 딱 들어가는데 총알이 보통 여섯 발이 들어가는데 다섯 발만 들어가는 거예요. 세 발만 넣겠습니다.
예, 이제 이제 총알 검사하고 없어요. 그래서 계속 검사해서 오늘은 그, 어, 독립기념일이에요. 그래서 저, 저, 또 집에서, 예, 또, 어, 또 매년 이렇게 총을 쏩니다. 예, 매년 쏘서 또 그냥 넘어가려다가 또 옆에서 쏘고 또 그러니까 또 한번 쏴야죠. 매년 하던 거니까. 예, 그래서, 어, 예, 여기저기 저, 어, 이십이, 예, 그 다음에 헨리, 그 다음에 에이알 십오, shotgun. 이건 뭐 총알을 안 가져왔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스미스 웨슨, 스미스 웨슨, 예, 요거, 요거 해서 총알 한번 쏴봤습니다. 예, 예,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